짜잔! 와우! 저와 점심 드시지 않으실래요?
자민크님은 대벌레 들지 어떤 상사가 더 좋으신가요?
말 잘하세요.
<laughs>
아니, 상사가 아니라 우리 다 동료지, 동료.
잘 빠져나가시네요.
아니야, 우리 벌레들도 동료야.
자민크
그래서 만약 여기서 탈주한다?
용납하지 않겠어.
약간 깡패들은 보면 조직에서 나가면 그에 맞는 응당 대가를 치러야 되는데 우리도 비슷합니다.
맞아. <laughs> 찾아가잖아.
벌레를 나간다? 그러면 이제 신체 한 곳을 내놔야 돼. 그 컬렉션을 만들자. 탈출한 벌레 컬렉션.
괜찮다, 괜찮다.
<laughs> 응, 방구 나왔어.
신비는
뭔 소리지?
아니, 아, 의자 소린 줄 알았는데 방구 소리였어. 너 들었지?
아, 들었어.
근데 너무 귀엽지 않았어, 방금 소리? 방금 소리는 약간 큐티 방구.
얘, 이 새끼 또 무한할 때 나오는 이 광대. 너 봤지, 봤지? 봤지?
방금 뜰 수도 있어, 사람이.
방구 낄 수도 있다고? One day two day지.
그치.
너 같이 살아봐.
아니 언니
야, 너 그때 내 얼굴에다 방구 꼈잖아, 거의.
방구는 one day two day가 아니라 매일매일 껴야 되는 거야 원래. 그게 생리현상인 거야.
아니, 근데 그렇게 당당하게 저를 향해서 방구를 끼는 건 좀 아니라고 봅니다.
언니가 불가피하게 거기 있었던 거야.
야, 그래. 남이랑 가스라이팅 오진데? <laughs> 아, 근데 솔직히 냄새 안 나요.
냄새 안 나네.
응. 냄새 날 것 같은 방구는 참아요. 그냥 안으로 뿜어. 그럼 이제 트름이 좀 잘 나. 계속 가스가 이제 위로 올라와. 밑을 막으니까. 이 안에서 계속 가스는 돌고 도는 거야.
와.
왜 더러워서 못 보겠대. 여러분도 방구 끼고 트름하고 똥 싸고 하잖아요.
그니까 어이없어.
대벌레님, 멘토스랑 콜라 한 번에 먹방 해주세요.
그런 짓을 왜 해요? 그거는 100만 원짜리 리액션이야.
무가리 리액션 가격 얼마일까?
뭐 무가리 리액션이요? 그거 50만 원이었었는데 저번에 내가 라방에서. 10,000원짜리 리액션은 트름.
저 오늘 번따당하러 가려고요. 어디 가지? 오늘 날도 좋던데.
염따 빠그. 아유, 10,000원짜리 리액션 나왔네. 아유, 아, 나 진짜 너무 혜자다. <laughs> 어떡해.
너 왜 공짜로 리액션 해줘?
아유, 아 그니까. 아니, 내가 천성이 너무 착해가지고 어쩔 수 없네.
근데 킹받아요.
단가를 대놓고 정하는 유튜버가 있다? 그럼 단가를 대놓고 안 정하면 누가 알아? 저희가 좀 그거예요. 그 프리미엄?
<laughs>
<laughs> 그 유튜브 채널 중에서도 우리 좀 명품 예, 초반에 그러니까 광고를 초반에 후려치게 하면 다시 올릴 수가 없어.
고품격 채널.
그 약간 그런 명품 이미지가 떨어진단 말이야. 근데 우리는 명품 이미지를 가져갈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.
아.
너무 기습이라고?
벌레들의 긴장을 늦출 수 없도록 하기 위해서.
맞아.
요즘 너무 해이해졌어.
<laughs> 헤이!
기강을 잡을 필요가 있어.
항상 긴장하고 있었어요.
여러분, 기습을 하는 자가 성공합니다.
<laughs> 그래서 들쥐 기습 이별 나가!
맞네.
아니, 그래서 그 기습을 당한 사람도 결국에 성공하게 됐잖아요. 그 기습을 당했기 때문에.
바이크 근데 매뉴얼 바이크가 너무 타고 싶은 거예요. 그 너무 예쁘잖아. 아, 혼다의 CG 125cc나 아니면은 울프.
키보드도 위험해요. 그냥 바퀴 달린 건 다 위험해.
킥보드 아니에요?
아, 키보드라고 하지 않았어 방금?
아니, 키보드를 타고 다니면 당연히 위험하지.
아니,
그걸 왜 타고 다녀.
아니 근데 너가 아무렇지 않게 막 얘가 키보드도 위험해. 이래서 나 진짜 와 역시 우리 희아는 편견이 없는 애다.
<laughs>
키보드,
우리 키보드 한번 타볼까?
<laughs>
키보드.
솔직히 지금 눈 와가지고 키보드 깔고 그 위에 쭉
아, 가능하지,
하면
타면 쭉 할 수 있어.
가능하지.
가능해, 가능해.
스노보드? 필요 없다. 키보드가 대세다. 저희 이만 회의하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.
기습 방종.
네, 저희 방송할게요. 안녕. 삐.